의학의 어떤 비밀스러운 보고 같은 내용들인데, 이제 기존의 이제 전통의학, 임상의학은 그러니까 침대 옆에 서서 이 사람을 누워있는 이분을 환자를 일으켜 세우는 게 목적인 거예요. 이게 임상의학 클리닉이라고 하고 지금의 주류를 이루고 있는 의학 학문이죠. 그렇지만은 아니 눕기 전에 좀 관리하면 안 될까? 뭐 조짐이 있었을 텐데, 그리고 일단 누웠다면은 다시 안 눕게 만들면 안 될까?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근데 그런 부분을 도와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통합적으로 또 환자를 중심으로 보는 거예요. 그전에는 이제 우리가 질병에 대한 정의된 것, 어떤 병리학 기전이 있고 그에 따라서 어떻게 약을 써야 되고 어떻게 수술해야 되고 이렇게 딱딱딱 정해져가지고 그걸 무조건 적용했다면은, 이런 기능의학은 좀 개인적으로 살펴보고 개인적으로 보내는 신호들을 평가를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유전자 검사도 좀 하게 되고요. 생리적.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진짜 환경오염이 심각합니다. 이거는 이제 기능의학을 하나의 나무로, 기능의학 치료할 때 유명한 그림인데, 자, 질병이 눈에 보이는 것만 타각타각 잘라가는 치료를 할 게 아니라 기능의학은 좀 더 뿌리를 봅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글루텐 과민한 사람도 있고, 우리가 아무리 잘 먹는다 하더라도 아까 말했던 그런 오염된 음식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나쁜 그런 게 된다든지, 그 다음에 그런 걸 먹게 되면 장벽이 굉장히 약해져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대장에 세균이 많은 건 알고 있죠? 얼마나 많게요? 대장 세포는 10조 개. 그러니까 우리 몸에 있는 이 엄청난 대장균을 좀 잘 관리해야 돼요. 사실 여러분 화장실 가서 아침에 아니면 저녁에 특별할 때 뭔가를 일을 치르죠. 그러면 거기에 물이 보통 70%예요. 나머지 고형 성분들의, 놀라지 마세요, 30, 40%가 대장균입니다. 그래서 손 열심히 씻는 이유가 그게요. 생각보다 엄청난 대장균이 우리랑 같이 잘 지내고 있는 얘네들이 지자리를 안 지키고 혈관을 타고 들어오거나 그 독소가 타고 들어와서 우리 몸에 염증만 있기 시작하는 거야. 예전과 달리 내가 알러지가 생기기 시작했고 뭐 먹으면 이상해지고, 그 외에도 뭐 영양결핍이라든지 뭐 MGS라든지 뭐 이런 뭐 MSG, MSG는 MSG죠. 뭐 이런 첨가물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음식에 의한 내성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수면 부족. 그래서 이런 부분이 처리 안 된 상태에서 그게 계속 유지되면서 여기만 자꾸 잘라봐야. 그래서 기능의학의 이제 주요한 치료 원칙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치료하겠다는 거니까 여기 계신 분들은 이제 우리 같이 일하는 프로페셔널들이니까 환자분이 오셨을 때 먼저 환자 중심이 접근이 돼야 돼요. 그래서 환자분이 어떤 상태고 얼굴이 어떻게 지난번 어떻게 달라졌는가를 유심히 보기 시작하고, 두 번째는 이제 그 질병에 약을 써가지고 수치만 조절하는 게 진짜 진짜 치료가 되나요? 아니죠. 혈압도 혈압 수준만 관리하는 거고, 당뇨도 당뇨 수치만 관리하는 거고, 뭐 녹내장도 녹내장 안압 수치만 관리하는 거잖아요. 치료가 진짜 되는 건가요? 아니잖아요, 그죠? 생리화학적 시스템의 통합적 접근. 그러니까 몸의 생리적인 뿐만 아니라 화학적인 부분도 같이 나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개인화된 치료. 이렇게 해서 이런 치료를 통합해가지고 일괄적으로 하기가 되게 힘들겠죠. 사람마다 다른 거고. 자, 성과를 내고 있는 주요 분야가 좀 있어요. 그 중에 만성질환 관리, 특히 이런 당뇨, 심혈관 질환, 고혈압, 만성피로증후군에서 주목할 만한 성과가 나오고 있다. 이런 보고들이 막 나오고 있습니다. 소화기 질환, 특히 이제 소화기. 우리가 소화기는 그냥 참 잘 먹어야 된다. 이런 부분이 이제 어떤 근본적인 접근이 필요했다 이 말이죠. 다음 슬라이드 보시죠. 그 다음에 정신건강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 우리 장내 세균이나 또 우리 몸 컨디션이 뇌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그 다음에 호르몬 불균형이 올 수가 있는데, 특히 이제 사춘기 때나 또 갱년기 여성분들은 호르몬 변화가 극심하잖아요. 더더구나 이제 면역 질환들, 루푸스나 류마티즘 이런 것들은 거의 치료가 안 되죠. 이게 이제 핵심인데, 어떻게 그러면 접근할 것이냐. 첫 번째가 일단 영양요법이에요. 필요한 걸 보충해줘야 한다는 거죠. 두 번째, 독소를 빼줘야 되고, 세 번째, 장 건강을 관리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어떻게 먹으면 좋은 건지, 그래도 특별한 검사 없이도 한 5가지 정도는 항상 먹어야 되는 게 있는데, 그런 것도 소개해 드릴게요. 그다음에 개인 맞춤형 운동. 그래서 운동도 빡세게 하는 것보다는 존 2라고 그래요. 이렇게 존 1, 2, 3, 4 이 정도까지 나눠지는데, 존 4나 5는 진짜 숨이 껄떡껄떡해서 5분도 못할 정도로 강력한 운동을 하면은, 1은 조금 너무 이제 게으르게 하는 거, 2 정도는 살짝 그냥 호흡 살짝 말할 수 있는 정도로 편하지만은 살짝 살짝 가필 정도, 이 정도가 존 2인데, 이렇게 운동을 쭉 해주게 되면은 대사 기능도 좋아지면서 이제 하루 생활할 때 원래 알파파가 좀 많이 나와요. 집중이 잘 되고 피곤치 않고 스트레스가 줄어드는 거죠. 네, 이런 것도 있습니다. 호르몬 균형 조절, 이렇게 자연 호르몬 같은 걸 사용한다든지 이런 방법으로 이제 개선해 나갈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환자분께 제공하게 되는 거죠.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최근에 도입된 혈액 광자치료, 이거는 이제 사실 한참 이제 그 기능의학 한 파트에서도 어느 한 부분이고 또 어떻게 보면 진보된 부분인데, 그 페니실린이라는 항생제가 처음 발견돼가지고 2차 대전이 터지면서 양산되기 시작했어요. 그게 양산하는 방법을 알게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냥 죽을 사람들이, 패혈증이나 이런 걸 죽을 사람들이 많이 살아나게 되면서 사실 많이 감소가 됐고 이런 사용법이 줄어들었는데, 그때는 약이 없었을 때는 혈액을 일단 빼서 산소를 공급시킨 다음에 자외선 통과시키게 되면은 그 자외선에 노출된 세균이나 바이러스는 죽겠죠. 그랬다가 서서히 이제 잊혀지는 상태가 됐죠. 사람이 이게 우리가 이제 코로나19 감염되면 제일 무서운 게 바이러스에 의해서 우리 몸이 거부반응을 일으키는데, 그게 이제 사이토카인이라는 게 엄청나게 나오면서 사이토카인 폭풍이라고 그랬어요. 폭풍. 그러니까 사람이 호흡기 물이 꽉 차가지고 죽어버릴 정도로.
그래서 무서운 병이 된 거거든요. 그런데 이 바이러스나 이렇게 세포에 이 자외선 포톤이 약간 결이 다르긴 한데 이런 포톤을 비춰주고 이렇게 했더니 아, 생각보다 세포가 안정을 취하면서 생존율이 높아지더라. 우리가 알고 있는 약이나 수술이 아닌데도 뭔가 다르게 치료를 해서 효과를 보는 방법들이 제시됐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혈액 광자 치료를 도입하게 된 거죠. 다음 슬라이드 보실까요? 원리를 보게 되면은 혈액 산소화 및 자외선 조사를 먼저 하게 됩니다. 한 100에서 150 뽑아서, 그리고 산소를 주입하게 되고 산소화시키고, 그 다음에 UV 보통 C를 많이 조사하게 되는데, 이 조사했을 때 혈액 내 생화학적 변화, 즉 활성산소는 생성되고 세포의 구조적 변화를 유발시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한 100cc, 150cc에서 내피가 나와가지고 특별 처리를 거쳐서 다시 몸에 들어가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별동대 같은 효과를 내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몸에 이제 좋은 반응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체내 재주입하고 이게 활성화된 혈액이 전신순환을 통해서 면역계가 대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게 이제 그쪽의 근본 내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이제 효과 근거들을 이제 설명한다면은 이 autophagy라는 기능이 있는데, 여러분들 아까 장에 있는 내피세포가 보통 10일 만에 완전 체인지 된다고 얘기했죠. 그러면은 10일이 안 돼가지고도 맛이 간 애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소화하다 보면은. 그러면은 얘네들은 문제는 뭐냐면 활성산소도 막 내품어요. 독소를 내품고. 그럴 때 우리가 좀 예를 들어서 금식을 한 12시간이나 16시간 정도 해주게 되면은 그 옆에 세포가 그걸 딱 잡아먹게 돼요. 그걸 갖다 autophagy라 그래요. 그러면은 뭐 안 먹어도 어느 정도 에너지가 보존되면서 청결하게 만드는 효과가 생기겠죠. 그리고 면역 조절 및 항염증 효과를 이제 본다고 되어 있죠. 아까 설명했던 그런 내용이죠. 다음 슬라이드. 그 다음에 항산화 시스템이 활성화되는 그런 효과를 보이게 되고, 다음 슬라이드. 혈액순환을 개선하게 만듭니다. 혈액순환이 좀 좋아져. 아무래도 산소가 좀 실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황반변성에 많이 도움된다, 치료에 도움된다, 이런 보고도 많이 있을 정도인데, 다음 슬라이드 볼까요? 그리고 이제 미생물을 좀 파괴하는 효과, 당연히 거기 지나가면서 자외선 차는데 미생물 파괴되면 그 파괴된 게 어떻게 보면은 사백신 같은 효과를 내주겠죠. 그러면서 몸에 이제 그에 대한 항체를 생산할 수 있는 좋은 이제 보조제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안과적으로는 포도막염, 아까 이제 포도막염 면역질환 같은 거잖아요. 거기에 나타나고, 당뇨병성 망막증, 피가 껄쭉해져 가지고 나빠졌을 때 그걸 변성시켜서 몸에 어떤 자극원으로 바꿔서 돌려주는 거. 황반변성에서도 이런 내용이 있으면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보고가 좀 나오고 이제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볼까요? 그런데 부작용은 금기가 있겠죠. 이제 어떤 그런 약물을 먹었을 때 테트라사이클린에서 항생제 있고 플루오퀴놀론 우리가 약 처방 많이 하거든요. 이런 걸 계속 먹고 있거나 안약을 자꾸 듣거나 이럴 때 또 설파제 계통 이런 계열들은 아무래도 자외선 노출이 위험할 수가 있다. 혈관이 잘 안 남은 사람들은 곤란하겠죠. 피 그 찍은 자리가 혈관이 뭐 스스로 응고가 안 되고 자꾸 나와버리면 큰일 나죠. 다음 슬라이드.
그다음에 중증 면역 억제 상태 이런 분들은 당연히 뭐 굉장히 안 좋은 상태인데 괜히 뭐 이런 보조 치료를 할 필요가 없는 상태고, 그다음에 임산부한테는 안정성이 아직 입증된 게 없어요. 그래서 임산부는 피해야 되고, 다음 슬라이드. 그다음에 심혈관 질환도 마찬가지예요. 100 정도 뺐다가 100 정도 다시 갔는데도 그게 부담이 돼버릴 수가 있어요. 심장이 나쁘니까. 100cc 물도 심장한테 버거울 수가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어서 안 하게 됩니다. 다음 슬라이드. 진행성 암도 당연히죠. 암이 오히려 막 돌고 있는데 그걸 통해서 더 돌게 만들거나 아니면 암이 현재 어떻게 보면 몸하고 평형 상태에 있는데 그걸 깨뜨려 버릴 수가 있는데 그게 좋은 쪽으로 되면 좋겠는데 암이 더 커진 쪽으로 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 다음 슬라이드. 그래서 이제 이 체크리스트를 만들어가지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체크를 해서 우리가 이제 이거에 해당되지 않는 분들한테는, 그리고 몸이 이제 그렇게 문제가 있던 분들한테 좋은 결과를 낼 수가 있어서 우리가 이제 좋은 치료법을 적용해서 해볼 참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 해드릴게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